잡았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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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다시 태어났어. 실버 1? 오늘 골드 가볼 수 있을까나? 이거 오늘 골드 승급전 띄우면은 기분이 너무 좋을 것 같은데. 그나저나 우리 또 top이 누구지? 골 보니까 지금 마차년 한 게 top인 것 같은데. 우리 정글 귀신 떴다. 우리 정글 귀신 떴다. 귀신. 설교는 필요 없다. 부러진 뼈가 더 큰 교훈을 새겨줄 테니. 귀신 골드, 쇠사슬 도플갱어 남자, 베요네타, 독댕이, 얜 봉인된 독댕이, 궁수여자, 쌍칼여자, 주먹여자, 페르시아 남자. <laughs> 아, 줄레 아프네. 쟤는 왜 피가 저렇게 많이 달았지? 뭐에 맞았나? 미니언에 맞았나 혹시? 미니언들아 도와줘! 오케이! 죄수! 아, 저 방패 저거 페르시아 남자 저거 진짜. 알아서 죽으렴? 찰싹! 고마워요! 귀신 역시 귀신이 최고야. 궁 on. 저기서 궁 쓰기는 좀 어렵. 까불고 있어! 별것도 아닌 게. 뒤질라고 페르시아 남자. 깝치지 마라. 뒤진다. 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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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자. 찰싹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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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써 딜교케 오지죠? 지금이다. 찰싹! 찰싹! 맞아줄게. 퍼! 나 다이브한다. 아! 이건 진짜 위험하다. 이거 집에 가야 돼. 욕심 부리지 마. 욕심 부리지 마. 구구가가?
해보자 이거야 지금? 어디 까불어 깝치기를. 별것도 없는 게. 500 지려버렸다. 판테온 게임 할 맛 안 나죠? 판테온 게임 접고 싶죠 지금? 아 귀신 안 돼! 움직임이 전부다! 움직임이 전부다! 깝치지마 진짜. 뒤지고 싶지 않으면. 알았어? 건방진 놈들 어디 감히 일라오이님이 오시는데 미쳤다고 지금 나한테 덤벼들어 덤벼들기를? 아 맞출 수 있었는데. 이거 맞췄으면 걔 이득이었는데. 우리 죄수 아주 잘했어. 우리 죄수 약간 좀 상태 이상하다. 누나가 봤어요. 물론 판테온이 더 이상하지만. 응? 너도 그랩류구나? 너도? 야 나도! 제발 나 올 때까지만 버텨줘. 일라오이가 나타나자 줄행랑을 치는 모습이다. 똑똑히 봐라! 아, 개 아깝네. 쫙? 쫙? 움직임이 전부다! 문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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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자! 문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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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자! 서렌 좀 쳤으면 좋겠는데 이거 너희들 못 이겨.
망설임 집어치워.
<laughs> 아니야, 너 너무 멋있었어. 물론 나의 트리플 킬에는 못 미치지만. 무조건 깨야 돼.
뒤질라고 이게. 아, 한 대만 더. 근데 괜찮아. 억제기 끼고 한 마리 잡았으면 됐어. 남자 다 왔어? 상남자라면 다대1 정도는 해줘야지. 너처럼 말이야. 코스. <laughs> 도망가는 게 좋을 텐데. 여기가 어느 안전이라고 감히 나의 위험에 도망가버리는 거야. <laughs> 저것들이 이제 날 이길 수 없어. 귀신! 뭐야 이거. 내가 뭐 할 것도 없이 그냥 다 이겨버렸잖아. 오. 뭐야, 베인이 가서 죽여버렸잖아. 또 죽고 싶은 건가 주먹여자. 그 녀석들은 사천왕 중 최약체였다. 내가 바로 진짜지. <laughs> 별거 없구만. <laughs> 뒤를 좀 볼까?
LA 롤 보면서 한마력 달리긴 처음이야.
오, 역시 베인 딜이 아주 훌륭하구만. 이거 뭐 top 차이라서 킹쩔 수가 없네요. 그럴 수 있지. 아이고, 역시 클레드를 해야 밸런스가 맞겠다.
발차기. 발차기.
감전.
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.